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오면 이런 진열장이 있고 여기는 음료바입니다. 까꿍. <laughs> 안으로 쭉 들어오면 샴푸실이 이렇게 있고 들어오면 약장실이 이렇게 있습니다. 여기는 직원실입니다. 이 트레이 정말 좋아요. 편합니다.
안녕하세요. 이름이랑 직급 어떻게 되시죠?
저는 진솔이라는 이름은 소리이고 원장으로 일하고 있습니다. 나이는 27살이고 MBTI는 ISTP입니다.
20, 2026년 <laughs> 목표가 있다면 어떤 걸까요?
저는 우선 선생님들 다 1,000만 원 이상 찍는 걸로 하는 게 목표고요. 그리고 같이 일하고 있는 제이도 이제 디자이너 승급을 시켜서 다시 디자이너로 복귀를 하는 게 저의 큰 목표입니다. 25년도 목표는 새로운 브랜드를 만드는 거였는데 그거를 빠르게 이루게 돼서 너무 뿌듯하고 앞으로도 이제 더 열심히 해서 <laughs> 이제 또 다른 큰 목표를 이룰 생각입니다.
<laughs>
안녕하세요. <laughs>
네. <laughs>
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.
네, 저는 제이고요. <laughs> 나이는 26이고요. ISTP입니다.
오, ISTP인가요?
I가 한 99 정도고요.
오.
뭐, 네, 그 정도 됩니다.
아, 또 하실 말씀 없으세요?
저는 오픈 멤버라서 일한 지 한 3개월 됐고요. 올해 목표는 26년의 목표잖아요.
네, 그렇죠.
데뷔하기입니다. <laughs>
26년도 몇 월 달에?
빠른 정신 차리고 한 2월 안에 쇼부를 보겠습니다.
아,
<laughs>
2월이요? 지금 12월인데 가능하실까요?
3월로 바꾸겠습니다.
아,
<laughs> 네.
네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.
자기소개. 이름은 문승민이고요. 컨즈 입사한 지 2달 됐습니다.
MBTI가 어떻게 되세요?
INTJ입니다.
혹시 26년 목표가 따로 있으신가요?
목표 1,500입니다.
오, 진짜요?
파이팅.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.
저는 컨즈에서 일하고 있는 최원민이라고 합니다.
더 없나요? <laughs> 자기소개.
저요? 모노브로에서 한 2년 정도 있다가 컨즈로 넘어오게 되고, 뭐 더?
MBTI가 어떻게 되세요?
어디요? 저 ISFJ.
ISFJ. 어떻게 친해지나요, ISFJ는?
저요? 저는 좀 많이 내향적이어가지고 그냥 말 좀 많이 걸어주면 <laughs> 조금 친해질 거예요, 아마도.
올해 그럼 목표는 어떻게 되세요?
목표 열심히 해서 빨리 컨즈 관리자
목표 몇 년 잡으시나요?
목표요? 1년 안으로? <laughs> 일단은 화이팅!
화이팅! 화이팅! 화이팅!